자, 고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, 얘가 유통기한이 이렇게 길지가 않아요. 그래갖고 고기 이게 다 올려갖고 이게 바삭바삭 구워도 안 질기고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꺼번에 오늘은 올리고 먹겠습니다. 저번에는 이렇게 작은 판에 올려갖고, 어머나, 아, 불 다 올라간 거 맞아? 아유, 불이 또 약해졌어 또. 네, 저 갈비 진짜 좋아해요. 엘에이갈비, 돼지갈비, 막 다 그 뭐 생갈비도 먹긴 하는데 저는 양념된 게 더 좋더라고요. 입, 입이 입이 조금 그런가? 다른 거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갈비랑 고기 이런 거는 그냥 생, 이게 양념 안 된 거보다 양념 된 게 더 좋아해요, 저는. 이렇게 해갖고 친정갈비인데 친정 돼지갈비예요. 근데 어 저희 저기 어머님 집에서 갖고 온 저기 친정에서 갖고 온 김치, 이 배추김치, 여기 안 보일 텐데 이 배추김치랑 그리고 익었으니까 요게 약간 좀 그냥 또 이렇게 살짝 이렇게 구워 먹는 맛이 좀 있고 좀, 좀 크리피스하게 약간 조금 많이 구워도 좀 맛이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해갖고 요쪽에다 좀 나갖고 이쪽은 좀 더 굽게 만들고, 음, 이쪽은 약간 좀 살짝 좀 덜 익혀갖고 이렇게 먹고. 아유, 얼마 안 되죠? 음. 채팅창 설마 김이에요. 여수 누나 설마 김이라는 것도 있어요. 지금은 곱창 김이 맞아요. 음, 이 맛이야. 음, 갈비가 근데 이거 양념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맛있대? 뭐 그렇게 특별히 많이 들어간 건 없는데 양념에 음, 맛있어. 안 짜요, 안 짜. 이게 만약에 국물 이거 다 붓잖아요. 그러면 짜, 짤 것 같아요. 근데 이 정도는 안 짜요. 이렇게 굽다 보면은 아까 제가 약간 요, 이쪽에 타서 국물이 조금 붓긴 했는데 이게 갈비만 딱 올리, 올리잖아요. 올려도 이렇게 국물이 이렇게 나와요. 굽다가 보면 요 국물을 빼셔야 돼요. 이거를 저기 다 이렇게 넣고서 구우면은 달거나 짜질 수가 있습니다. 아니에요. 그 말 아니에요.
제가 좋아하는 갈비 맛. 네. 뭐 근데 이거 잠깐만요. 혹시 몰라서 냉, 냉동실에 넣어놨는데 혹시 몰라서 먹을지 안 먹을지 몰라요. 예. 근데 혹시 모르니까 나, 어, 모질라면은 좀 그러니까 얼, 얼기 전에 이렇게 잠깐 놔둬 놓을게요. 혹시 모르니까. 음. 초록이 저기 많아요. 저번에 사다 놓은 거 언니가 저번에 사주셔갖고 저 냉장고에 있어요. 음. 음. 아니에요. 고기 먹는데 무슨 저기 밥을 먹어요. 저기 그 익는 시간 있으니까, 응. 여기 익는 시간 있잖아요. 그래서 일 킬로그램 한 번 더 올려볼게요. 그래서 삼 킬로그램. 예. 먹을 때 이렇게 듬뿍 먹어야죠. 저번에 아까워갖고 약간 솔직히 조금 남겼, 남겼다가 먹고 했는데, 음. 아유, 돼지갈비 삼 킬로그램는 먹어줘야지. 맛있겠다, 맛있겠다, 맛있겠다. 음. 아무튼 저번에 저기 뽕나누리 언니랑 저기 오랜만에 만나갖고, 오랜만에 만나서 여기 그때 몇 시였지? 한 뭐 한 세 시인가 뭐 네 시인가 뭐 그때쯤에 술 먹었었거든요. 근데 막 난리 났, 뭐 댓글에다가 무슨 뭐 이렇게 뭐 나쁘 대낮부터 술 먹냐고 막 그런 거 막 나와갖고 그래갖고 좀 그래, 좀 그래요. 아니 뭐 술 먹는데 뭐, 어? 낮이나 뭐, 응? 밤이나, 응? 뭐 상관 있어요. 마음대로 먹고 싶을 때 먹으면 되지. 어? 남한테 피해 준 것도 아닌데, 그쵸? 야채요? 아유, 야채는 평소에 먹어요. 음. 음, 야채는 뭐 맨날 먹나요? 음. 고기는 맨날 안 먹잖아요. 그러니까 고기는 좀 먹으니까 고기만. 야채 그리고 있잖아요, 여기 이렇게. 응, 야채. 총각김치, 배추김치. 딱 잘 어울리네. 이렇게 총각김치, 배추김치에 이분님께서 보내주신 친정갈비까지. 예, 친정갈비 앤, 어, 친정에서 갖고 온 총각김치, 배추김치. 예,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아유, 여기 야채 먹잖아요. 아유, 김치도 야채잖아요. 음.
아유, 맛있네. 상추 작년에 키우다가 실패해갖고 안 키우기로 했어요. 저는 어때요? 영상에서 미가님이 마카김치 잘 못 드신다고 하시는데, 아 진짜요? 네, 저도 먹기는 먹는데 한 입 먹어보고 맛이 입맛에 안 맞으면은 안 먹어요, 김치. 네, 저 이사 오자마자 파하고 상추하고 저기 뭐야 씨 뿌려갖고 키웠는데 저기 너무 더울 때 해서 그런가? 더 이상 안 자라갖고 저번에 저기 한 요만큼 자랐나 상추가? 한 요만큼 자라갖고 그거 뽑아서 먹었어요. 파는 얼마 전에 뽑아갖고 먹으려고 하다가 버리고요. 어, 버터쿠키님 안녕하세요. 아니요, 많이 고픈 게 아니고 고기가 왔길래. 예. 국물을 조금 빼줘야 돼요. 그러니까 국물 안 빼주면은 짜, 짜갖고 안 돼요. 잠깐만요. 아유, 고기 삼 킬로그램 해도 얼마 안 돼요. 그 뭐야, 잠깐만. 고깃집에서 삼겹살이 몇 개, 일 인분에 몇 그램이더라? 이백, 이백, 뭐 몇 그램 아니, 맛이 없어 보인다고요? 왜요? 왜 맛없어 보여요? 맛있는데, 진짜 맛있는데? 맛있어요, 진짜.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먹어봐요. 허옇다고요? 아니, 이게 허해 보이는지 안 허해요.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멀리서 보니까 허해 보이는데 안 허였죠? 안 허네, 안, 안, 안 허해요. 멀리서 볼 때만 허해 보이는 거예요. 안 허였습니다. 음. 안 허연데.
봐요, 안, 하, 안 하얘요. 간이 이거 딱 맞아요. 안 하얗잖아요. 이거 봐요. 멀리서 볼 때 이렇게 하얘 보이는 거지 안 하얗습니다. 여기 이렇게. 음. 뼈대기요? 안 돼요. 뼈대기 못 써요. 뼈대기가 더 맛있는데. 음, 뼈대기가 더 맛있어요. 이거 살보다. 그냥 살, 살 드세요, 살. 뼈대기 됐고. 음, 뜯어먹는 맛이 얼마나 있는데. 이거, 이거 달라 그래서. 저 엘에이갈비 좋아하는 것도 이게 뼈대기 이거, 이거 뜯어먹는 거 이게 이거 좋아하는데, 살코기도 맛있긴 한데 이거 뼈대기 여기 붙어 이거 근막 있죠? 근막 이게 이, 이 맛으로 먹는 건데 뼈대기는 제가 놓칠 수가 없어요. 죄송해요. 제가 먹을게요. 음. 이제는 이제 색깔이 이제 노릇노릇해지잖아요. 이게 두 가지 맛으로 먹는 거예요. 이렇게 크리스피하게 한번 먹, 이렇게 그냥 구워서 그냥 보통 먹고, 그다음에 좀 크리스피하게 이렇게 색깔 이렇게 나게 해서 이렇게 먹고, 이렇게 먹는 거예요. 불타는 청춘이 재밌다고 해요? 저 매운 거 그렇게 막 잘 먹는 건 아니고 그냥 저냥 그래요. 음. 맞다, 그거 그, 근데 그 크리스 저기 크리스 저기 형부께서 저기 초록이 저기 후원해 주셔갖고 초록이 좀 있긴 한데, 근데 낮술하면 사람들이 뭐, 뭘 할까봐. 원래 후원한 거는 후원한 것끼리 같이 먹어야 되는데, 그쵸? 어, 좀 아쉽지만, 음, 아쉬우라면은 저기 또 말이 많아질까봐 음, 아, 고기만 먹어야겠다. 근데 또 저기 후원해주신 또 그레스님께서 또 초록이 가져와. 여기다가 또 친정 갈비에 어, 또 친정에서 갖고 온 또 식혜까지. 아, 밥알이 근데 너무 많네. 어머, 고기 먹을 때 고기만 먹어야 되는데 밥알이 들어있네. 그러니까 친정에서 갖고 온 통과물까지. 네, 이거 한 잔 들어가니까 땡기네요. 어머, 어머 세상에. 이런 호사가 어딨어요, 낮에. 응? 지금 한 시 오십오 분인데 돼지갈비 삼 킬로그램에 응, 초록이에, 어우, 정말 진짜 제 살들이 기뻐하고 있을 것 같아요. 제 셀룰라이트들이. 어, 유기동 협회장님 반가울게요.
음. 고기 생으로 먹으면 안 돼요? 이거랑 같이 먹어야 되나? 얼굴에요? 아니 무슨 행복이에요. 행복은 그냥 아, 살짝 느끼해 보여, 느끼하려고 할 때 이제 홍감을 들어고. 아, 행복하지 않아요. 즐거운 거죠. 즐거운 거 그냥. 음. 즐겁습니다. 아니에요. 즐겁습니다. 음. 즐거운 거예요. 네. 뼈다귀는 이쪽에다가 조금 더 살짝 옮겨갖고, 아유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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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탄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먹어요. 입어 먹어요. 음, 진한 맛. 음. 오늘 돼지갈비 살짝 맛만 보시는 건가? 예, 그냥 살짝 삼 킬로그램 맛만 보고 있어요 지금. 벌써 저기 이쪽 요, 요, 요만큼이 약간 이 킬로그램거든요. 근데 어머, 어머나 세상에 돼지갈비가 다 어디 갔지? 옆에 초록이병 있는데 행복하지 않으시다니. 아유, 행복한 게 아니고 즐거운 거예요. 즐거운 거. 즐거운 겁니다. 예, 울프님. 네. 행복하진 아니고. 어머, 경아 언니, 데갈레이션. 네. 돼지갈비 저기 삼 킬로그램 한번 네, 먹어보고 있는데 이 삼 킬로그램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미가님 밥은 안 드세요? 예, 밥 여기 식혜 밥, 밥알 많이 들어있어요. 예, 식혜. 음. 아, 고기배는 있는데 또 밥 들어가면 고기가 다 안 들어가잖아요. 또 식혜 밥알 대신 먹고 있어요. 예. 그리고 야채 대신에 야채 안, 안 먹는다고 하도 그러셔서 야채 저기 예, 먹고 있습니다. 예, 김치랑 저기 총각무 먹고 있어요. 예. 이게 양념이 오래 놔두면 타니까 이쪽에 좀 올린 다음에, 아유, 잘 익어졌다 뼈다귀. 이쪽은 너무 오래 올려놔서 조금 바닥이 탔으니까 금방 없어지네. 어떻게 하면 좋아. 텐션이 올려진다고요? 세상에 이런 안 질긴 돼지갈비 이렇게 구워도 안 질긴 돼지갈비 지금. 그리고 칼집이 그 뭐라 그랬죠? 예전에 그 벌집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게 소고, 예, 소갈비 그 칼집 낸 것처럼 돼지갈비인데 이게 칼, 칼집이 잘 나 있어요. 맛없어 보이, 맛있어요. 저 맛없으면 안 먹잖아요. 맛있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잘릴 때 잘 잘리잖아요. 쏙쏙 뒤집어져요. 이게. 이게 화면상 좀 멀어서 조금 그런가 봐요. 뒤집어지기 맛있는데. 이 가위가 잘 안 드는 거거든요. 쏙쏙 잘리잖아요. 쏙쏙. 뭐 리코님 감사합니다. 네. 술 드시는데 상체가 그대로 넘어가요. 네? 상체가 넘어가요? 술 먹는데? 아, 뭐 이렇게 넘어갔어요. 술 먹는데? 미안할게요. 자꾸 제가 미안한 행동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저, 저기가 제가 그리고 술 먹방을 잘 안 하려고 그러는 이유가 원래 난독증이 심한데 술 먹으면은 난독증이 더 심해지잖아요. 제가 저, 저번에 한번 어, 뭔 얘기했나 싶어갖고 다시 보기 했는데 막 이 말했다가 저 말했다가 난독증에다가 막 딴 얘기하고 맨정신에도 난독증인데. 고기가 너무 말라 보이니까 재봉틀 기름이라도 좀 발라주세요. 아니에요. 고기 촉촉해요. 뒤집어지게 촉촉해요. 여기. 이게 구운 지 지금 오래된 건데 이거는 약간 좀 일부러 많이 구웠어요. 그냥 들고 계속 먹는데 이렇게 먹으면 약간 숯불에 숯불에 저기 뭐지? 구운 막 그런 것처럼 약간 양념이 딱딱해져갖고 그 맛있어요. 경음악이요? 아유, 고기가 이제 때깔이 이제 좋아졌어요. 이제. 어머나 세상에, 원래 한 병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보니까 요거 이렇게 땄으니까 이렇게 한 병 반이네요. 예. 아유, 어머 세상에, 일부러 이렇게 먹은 거 아닌데. 예, 이거는 디피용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약간 조금. 예. 전에 대전 그 프레임걸스 대전 갔을 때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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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한 것, 어머, 당드랑 당당당 당드랑 당당 맞나? 당당 같은데. 당당 오랜만 잘 지냈나? 당당.
어머, 아니에요. 저 그렇게까지 못 먹어요. 그렇게까지 못 먹습니다. 저 그리고 일일 일 병 원래 요즘에 하는데 특별히 이렇게 누구랑 같이 마시는 거 아니고 혼술할 때는 일일 일 병 하는데 어쩌다 보니까 요거, 요거, 요게 생각나갖고, 예. 뭐 집이잖아요. 집이니까는 먹고, 예, 그냥 자면 돼, 돼요. 예. 이거, 이거 먹고 갈비 삼 킬로그램 먹고 소주 한 병 반 먹고 자면 걸어야 되겠네요. 예. 자고 좀 자고 일어나고 이따 밤에 걸, 걸으면 되죠. 예. 날씨 좋은데 밤에. 어, 밤에 자거든요. 소주 한 잔은, 예, 소주 한 잔 하고 있어요 지금. 아, 페이스 빠르세요? 저는 그렇게 빠르진 않은데. 근데 저번에 저기, 저기 홍냥루루 언니랑도 같이 이렇게 술을 마셨지만은 좀 이렇게 술을 이렇게 짠, 짠, 짠 이렇게 해서 막 잘 안 마시거든요. 그래서 각자 그냥 알아서 마시거든요. 근데 아까 조금 휴지, 휴지 아빠랑, 아, 여기 또, 또 튈 뻔했네. 휴지 아빠랑 저기 유아님은 또 약간 또 이렇게 같이 짠 해갖고 또 마시는 그런 맛이 있다고 또 이렇게 좋아하시는데, 저희 여자들은, 예, 이렇게 짠짠 안 하고 각자 그냥 각 일병 이렇게 딱 갖다 놓고 자기 페이스대로 마셔요. 근데 저도 먹방 같은 거 이렇게 보잖아요. 그러면은 아, 솔직히 예전에 먹방 보고서 다이어트 했거든요, 제가. 고기를 예, 예를 들어 고기를 뭐 돼지갈비를 뭐 한 팩 뜯어서 이렇게 먹방하고 그냥 밥 먹는 것처럼 이렇게 먹방하는 뭐 이런, 이런 거는 보면은 어, 너무 먹고 싶어요. 근데 진짜 고기 이렇게 쌓아놓고서 막 먹는 그, 그 푸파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러면 그거는 보면은 오히려 입맛이 떨어지더라고요. 그거 보면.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. 근데 조금씩 이렇게 놓고서 이렇게 먹는 거 보면, 아, 조금 아니구나. 아니, 아닌가? 삼 킬로그램면 이렇게 푸파 그런 저거 아니잖아요. 그쵸? 삼 킬로그램면은 그냥 적당히 그냥 먹는 거 아닌가?